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엔비디아가 칠 거래일 만에 하락을 하고요. 이 반도체 기업들은 대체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상반기와 비교해 본다면 조금 더 예, 커진 것은 좀 맞고요. 이에 따라서 이슈에 따른 또 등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상승 동력이 다소 좀 약해진 것은 맞지만 뭐 추세의 변화라고 판단하고 있지는 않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애경케미칼입니다. 자, 제가 어제도 여러분 영상 찍으면서 이 종목 크게 갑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도 주가가 연이틀 상승 흐름으로 크게 오르고 있죠. 어제도 무려 삼십 퍼센트 상한가 기록을 했는데 오늘 더, 더 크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주가는 연이틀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일 대비 자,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가운데 거래 중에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이렇게 크게 상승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질문들을 주고 계셔서 영상 좀 빠르게 예, 준비를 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최근에 전기차 배터리 화재 사고가 좀 잇따르면서 거기에 따른 대체제가 부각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중심에 누가 있어요? 지금 애경케미칼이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리튬의 폭발 관련해서 해결사 노릇을 톡톡히 할 수 있는 바로 애경케미칼의 바로 나트륨 배터리 음극재, 바로 하드카본이라는 거죠. 특히나 이 나트륨 배터리 안정성이라든지 또 여기에 불연성 전해질로 화재에 따른 안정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당장 현재라도 양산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해외 배터리 업체들도 관심과 지금 집중을 통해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는 시점이죠. 올해도 그렇지만 내년 바라본다면 이천이십오 년도 본격적으로 양산 단계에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전기차는 기본이고 뭐 이륜차라든지 또 소형 전기차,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까지도 아주 다양한 영역에서 사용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도 여러분 이미 앞서서 무려 오십칠 배 폭증했고요. 이제 앞으로 이런 기대감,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건데, 이 나트륨을 이온 그리고 배터리용 고성능 바로 하드카본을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지속적으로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음극재 주소재로 사용되고 있는 이 하드카본 관심이 점점 많아지고 있거든요. 무엇보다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도 경제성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또 친환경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주목받는 미래 대체 전지로 지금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애경케미칼은 독점, 국내 독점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국내 유일하게 연간 천 톤 이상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제 앞으로 이런 미국 테슬라를 비롯해서 이 폭스바겐까지 이 나트륨 배터리 채택을 가시화하기 때문에 국내외 현대 또 기아차는 물론이고요. 향후에 여타 전기차 제조사들도 가격 경쟁이 불가피해졌습니다. 그럼 당연히 나트륨 배터리가 이 전기차의 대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거든요. 이제 여러분 주중이잖아요. 내가 주중을 어떻게 보내는가 그 여부에 따라서 당장에 이번 주도 그렇지만 다음 주까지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예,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지금처럼 연이틀 이렇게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는 시점에서 자, 앞으로 또 애경케미칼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재료, 이 모멘텀이 터져줄 텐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있어요 하시는 분들, 아니면 물려 있어요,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질문 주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바로 맞춤형 피드백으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얼마의 목표를 설정해야 될지, 목표가, 앞으로 얼마의 매수 또 얼마의 매도할지 각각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단순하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 고민했어요. 이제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제 끝내시고요. 저랑 함께 차근차근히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니까요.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여러분, 내가 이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결국에는요, 왜 차이가 나느냐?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꽉 붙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애경케미칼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애경케미칼의 애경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좀 빠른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최근에 이슈는 항상 어느 정도 흐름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지금은요, 대세가 뭐예요? 바로 전기차 배터리와 관련된 이용입니다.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관련해서 주목을 계속 받고 있다 보니까 애경케미칼이 어제 삼십 퍼센트 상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바로 상승 흐름으로 연이틀 올라가고 있죠. 왜냐하면 이 나트륨 이온 배터리 자체가 이미 전기나 화학적인 안정성이 굉장히 높고요. 뿐만 아니라 전해질이 불연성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볼 때 화재가 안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장점이 더 크게 부각되다 보니까 여기 따른 또 하드카본까지요 개발을 했잖아요. 충분히 이 차 전지 소재 단점을 개선하면서 더 큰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것은 분명히 맞다라는 거. 이제 앞으로 자, 또 실리콘을 첨가를 해서 뭐 충전 속도라든지 용량을 늘릴 바로 실리콘 음극재를 또 개발을 할 텐데 향후 이천이십오 년도 내년이죠. 연평균 칠십 퍼센트씩 성장하면서 전체 음극재 시장 수요 비중의 한 십일 퍼센트 정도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렇게 애경케미칼이 하드 카본계 음극재 제조 기술을 통해서 더 크게 사업에 매진할 텐데요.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요. 섣불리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예측이나 뭐 감에 그날의 컨디션이나 운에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수익은 더 크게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여러분 이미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잠시 올라가는가 싶더니 바로 이렇게 크게 상한가 연일틀 상승, 또 아래꼬리 달린 장대양봉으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흐름이 당분간 지속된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그래서 미리미리 여러분 대응하실 분들, 그리고 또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 여러분 그냥 올리지 않을 겁니다. 충분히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린 일이 없도록 제가 확실하게 도와드리는데 막연한 도움이 아니라는 거죠. 조금 더 근거가 있고 신뢰할 수 있는 내용을 토대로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애경케미칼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여러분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애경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어떻게 된다? 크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고민하지 마시고 특히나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 저한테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고 계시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도 확인한 대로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릴 네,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팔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예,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팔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팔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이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천 퍼센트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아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삼백억, 자본총계도 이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엠에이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쭌교수와 함께 팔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